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립팩토리의 장유환.
연예림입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들 저희가 정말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았던 황제홍삼 에이스를 선물 세트 여러분 선물하시라고 저희가 기가 막힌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29만 9천원짜리 제품을요 76.9% 할인된 가격인 69,000원에 저희가 가져왔거든요. 이 홍삼이 또 남녀 갱년기 그리고 스태미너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네, 정말 좋은 홍삼이니까요. 설 선물 준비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있는 스토어 링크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나 어제 진급시험 봤잖아. 나 진급시험 되게 잘 봤다? 나 공부 하나도 안 했거든. 근데 문제가 막 술술 풀리는 거야. 나 이번에 진급할 것 같아.
공부를 별로 안 했는데 진급시험 잘 봤다고?
어.
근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 내 친척 동생 있지. 내 친척 동생의 친구는 과외를 한 번도 안 했는데 경희대 한의대 갔어.
어.
공부도 별로 안 하고 과외 같은 것도 안 받았는데 경희대 한의대 갔다고 걔는. 그러니까 뭐 네가 막 진급시험 좀 잘 봤다고 막 잘난 척하고 그걸 막 자랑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근데 오빠는 왜 남의 얘기로 자랑을 해?
아니, 그런 사람도 있는데 네가 뭐,
남이 한의대 간 걸 자랑하는 거야?
아니 내 얘기를 너는 왜 그렇게 들어?
<laughs>
아, 그리고 너 그거 아니야? 내 친구 중에 한양대 다니는 애 태식이 전에 한번 봤었지.
어, 태식 오빠, 알지? 어.
걔 한양대 다니잖아. 한양대. 나랑 친한 친구. 근데 걔가 한양대에 다른 걔 친구 있지.
어.
걔네 집에를 갔는데 그 집에 테레비가 65인치인데 65인치.
우리 집도 65인치인데?
아, 근데 걔네 집은 영화를 볼 수 있게 방에 따로 하나 영화방도 하나를 만들어놨대.
어. 우리 집도 홈시어터 있는 방 있어, 따로. 영화방.
아이, 근데 친구네 걔네 집은 거기 막 베란다에 화초 이런 것도 되게 비싼 거 있고 화장실도 대리석이고 막 한쪽에 아빠 골프 연습하는 그것도 있고 강아지도 되게 비싼 거 키운대.
어. 어? 근데 오빠 친구의 친구네 집 자랑을 왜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 태식이 한양대 걔가 학교 친구 그 친구네 집이 엄청 부자라니까 장난 아니게.
알아, 태식 오빠. 아니, 그러니까 부자인 거 알겠는데 오빠네 집이 부자인 게 아니라 오빠 친구의 친구가 부자인 거잖아. 그 집에 가본 것도 아니잖아, 심지어.
아, 나는 안 가봤지. 내 친구 한양대 다니는 태식이가 가봤지.
아, 한양대 다니는 친구 얘기를 왜 자꾸 하는 거야?
걔네 친구네 집이 되게 부자라고 엄청나게. 너 그런 상류층 그런 사람 잘 모르잖아. 내 얘기를 해준 거잖아 내가.
아니 근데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왜 자기 자랑도 아니고 자기 친구의 친구 자랑을 하는 거야, 왜 오빠는?
아니, 너한테 말을 해주는 거잖아. 그런 부자가 있다고. 진짜 부자들은 막 그렇게 한다고. 화장실도 다 대리석이야.
아니, 오빠네 집은 대리석이 아니잖아.
발지공터는. 아, 우리 집은 당연히 대리석이 아니지. 나는 공용 화장실 쓰는데. 아, 내가 그러니까 우리 집 얘기를 한 게 아니잖아. 내가 내 잘난 척 한 거야?
그치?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렇게 받아들일 줄 알아야 너도 부자들의 그런 거를 습득을 하는 거지. 거기는 집이 강남이야. 강남에 지은 거야. 그 자가로 그 주택을.
오빠는 지금 강북에 고시원 살잖아.
아우, 야, 대화 진짜 안 통하네.
어?
내가 내 얘기했어? 나 고시원 얘기가 왜 나와 지금? 네가 그러니까 가난을 못 벗어나는 거야.
아니 그니까
내 친구 태식이가 그런 사람들 되게 많이 알아.
한양대 다니는 태식이 얘기를 왜 자꾸 하는 거야? 아 맞다 오빠, 나 잠바 샀다. 잠바?
잠바?
어 어때? 대박이지? 뭔가 비싸 보이지 않아? 내가 이번에 아울렛에서 40% 할인할 때 사가지고, 근데도 이게 워낙 비싼 거라서 몇십만 원 주고 샀어. 대박이지?
잠바 몇십만 원?
어.
근데 잠바 몇십만 원짜리는 그렇게 비싼 거 같지 않은데.
<laughs> 진짜.
잠바가 뭐 하나에 몇십만 원 이거는 뭐 난 그렇게 비싼 건지는 잘 모르겠어.
오빠 몇십만 원은 되게 비싼 거지.
내가 하나 얘기해줄까?
뭔데?
우리 회사의 팀장님의 와이프는 잠바 800만 원짜리 입고 다녀.
어?
아니, 우리 팀장님의 와이프는 잠바를 800만 원짜리 입고 다닌다고.
근데 오빠 미안한데 팀장님의 와이프 잠바 얘기를 왜 오빠가 자랑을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진짜 부자들은 잠바 몇십만 원 이런 거는 싼 거라니까. 야, 몇십만 원 잠바 그게 막 진짜 부자들한테는 그게 막 엄청 큰 돈일까? 별거 아닐걸?
오빠 근데 팀장님의 와이프는 남 아니야? 그냥 아예 남 아니야? 오빠는 없잖아 잠바가 몇십만 원짜리도.
잠바가 내가 왜 없어?
오빠 잠바 뭔데?
아, 뭐가?
오빠 어디 건데?
아, 뭐가?
뭐야 이거? 아니 뭐 이게 뭐야?
아,
이름 노스 페니스?
야,
오빠 노스 페이스도 아니고 노스 페니스야.
뭐가?
페니스는 근데 고추 아니야?
아이씨.
아니 노스 페니스는 뭐야? 그럼 뭐 북쪽 고추야?
야, 뭐하냐고 남의 잠바 갖고.
아니 노스 페이스도 아니고 노스 페니스를 입고 다니면서 지금.
나도 이거 그 사기당한 거야.
아니 어디서 산 건데?
뭐가?
이거 어디서 샀냐고.
아, DKMK에서 샀지.
DKMK가 뭔데?
아, 그 있어, 당근마켓.
뭐?
아이, 됐어. 나도 사기당한 거라고 피해자야. 나도 이거 노스페이스인 줄 알았지 내가 페니스인 줄 알았냐?
아니 무슨 노스페이스도 가짜를 입고 다니면서 나한테 팀장님 와이프가 800만원짜리 잠바 입는 자랑은 왜 해?
아우, 그 부자들의 그 세계를 내가 알려주는 거잖아. 너는 잘 모르잖아. 그런 사람들 세계를 본 적이 없잖아. 팀장님 와이프는 원래 할아버지 때부터 부자였다고, 그 집은.
아니 알겠고 팀장님 와이프네 집이 부자인 걸 왜 오빠가 자랑을 하냐고. 아예 관련 없잖아. 몇 번 봤어? 밥은 먹었어 같이?
너 말하는 거 보니까 너 평생 가난하게 살겠다.
뭐?
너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평생 가난하게 살겠어.
뭔 소리야 그게.
내가 알려주잖아, 부자들의 그런 거를.
오빠 북쪽 고추 입고 다니면서 무슨 노스 페니스가 뭐야.
내일 우리 만나기로 한 거 취소해. 나 그냥 태식이나 만날래.
나 진짜 그놈의 한양대 태식이 얘기는 몇 번 하는 거야. 오빠 한양대 태식이가 벼슬이야? 오빠 한양대 태식이 안 사귀었으면 어쩔 뻔 봤냐.
걔는 성균관대도 붙었는데 한양대 간 거야. 알지도 못하면서.
오빠 학교가 어디지?
나는 안 갔어. 나는 안 갔어. 대학 나 별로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뭘 내 스타일 아니야. 한양대 태식이 자랑 계속하네 진짜. 아 맞다. 오빠 그리고 나 나이키 조던 그것도 샀어. 하늘 색깔.
나이키 조던 신발?
그거 내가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이번에 구했다니까? 하늘색, 검정색, 은색, 빨간색 이렇게 해가지고 4개나 모았다니까? 대박이지?
나 근데 그 나이키 그거 4개 모은 거는 나는 잘 모르겠다 근데.
뭘 몰라.
그게 막 뭐 대단한 건지 잘 모르겠어.
아니 대단하다는 게 아니라 4개 모았다고.
너 그거 모르지?
뭐가?
연예인 김나영. 김나영은 신발 100개 넘어.
뭐?
아니, 그러니까 되게 셀럽이잖아. 신발이 100개가 넘는다고. 뭐 나이키 4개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노홍철도 신발 한 300개 될걸? 방을 하나 신발 거의 꽉 차 있잖아.
아니 근데 노홍철이랑 김나영 신발 많은 걸 왜 오빠가 자랑을 해?
아니, 그러니까 네가 막 나이키 뭐 하늘색, 까만색 4개 이런 게 되게 난 좀 웃겨서.
오빠 조던 없잖아.
진짜 셀럽들은 신발이 뭐 4개, 5개 이런 게 아니거든.
아니 근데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지드래곤이 있는 건 알겠고
지드래곤도 신발 되게 많아.
그 지드래곤이 신발 많은 걸 왜 오빠가 자랑을 하냐니까?
아니, 너가 보는 게 내가 웃겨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거 갖고 뭐 내가 조던이 몇 개네 그런 게 되게 우물안 개구리라고.
아니 오빠 근데 오빠 GD랑 김나영이랑 노홍철이랑 아무 연관도 없잖아.
근데 내 친구 태식이는 지드래곤 본 적 있다 그랬어. 태식이는 연예인 많이 봤어. 방송국에 걔네 삼촌이 방송국에 있어서. 상류층 사회를 좀 이해하고 받아들여. 무슨 신발 4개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진짜 <laughs> 웃겨가지고 내가.
오빠 아 이거 얘기 안 했구나. 내가 이 신발 이렇게 많이 모으게 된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내가 초등학교 때 육상부였단 말이야. 그때 진짜 집이 가난했어. 그래가지고 맨날 헌 신발을 신고 달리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아빠 사업이 중학교 때부터 잘 되기 시작한 거야. 그래가지고 막 쭉쭉쭉 잘 되더니 고등학교 때는 연매출 100억을 찍었다니까?
너네 아빠네 회사가?
어.
연매출 100억?
어.
근데 나는 사업하는데 연매출 100억이 그렇게 막 대박인가? 대단한 건가?
뭐?
아니, 그러니까 사업하면서 연매출 100억이 진짜 막 엄청난 건가?
대단한 거지.
아니, 그 박홍식 씨는 고물을 온라인으로 판매를 해가지고 지금 연매출 400억 찍었어.
어. 콩식 씨가 누군데? 그럼 모르는 사람이잖아.
아무튼 박홍식 씨의 그런 마인드를 배우라고. 그게 대박인 거야.
박공식 씨?
나랑 얘기하니까 뭔가 좀 상류층 이런 세계를 조금 이해할 수 있게 됐지.
어어.
그래, 나도 내 친구가 한양대 다니는 태식이 아니었으면 너처럼 잘 몰랐을 거야.
야, 한양대 다니는 태식이 얘기를 몇 번을 하는 거야.
네가 막 100억 이런 걸로 막 우리 아빠 100억 그렇게 잘난 척 할 필요는 없어. 가자, 가자. 파스타 먹으러 갈래?
파스타?
나 저번에 태식이랑 갔던 데 있거든?
어. 아, 태식이 얘기 좀 그만해.
거기 태식이가 추천해줬던 데가 거기 되게 맛있어.
그래, 거기 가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